네, 안녕하세요. 일상티비입니다. 네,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엘리드로 진행할 거고요. 지난 영상에서 어, Den of Evil을 클리어를 했죠. 템이 바뀐 건 없습니다. 잎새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승 끼고 있고, 네, 자맹 끼고 있습니다. 네, 요 세 개는 거의 뭐, 거의 뭐 계속 가야죠. <laughs> 계속 갈 것 같고요. 그냥 뭐 방어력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킨다던가, 아니면은 베이스, 전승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무기를 좀 바꾼다던가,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할 것 같고, 예, 나중에 일단은 어, 저기 뭐냐, 갑자기 이름 생각났네. 그 영혼, 스피릿, 스피릿을 제작을 해서 무기랑 방어구를 바꾸게 되면은 잎새도 버리고 더 안전하게 해서 방어구를 위해서 모노크도 들고 그럴 예정인데, 그날이 언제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어, 제 생각에는 헬 정도는 가야지 모노크를 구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잘 모르겠습니다. 모노크 드랍이 어디서부터 뜨는지. 자, 일단은 네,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자, 매장지 찾아서 예, 피핏 까마귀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손상된 full plate mail. 그 full plate mail 같은 경우에는 그 여기가 우, 그 옷이 루, 룩이 어, 황금입니다. 황금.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줌 기능이 지금 없어가지고, 아, 지금 잠시 설정을, 게임 플레이를 조작을 제가 F를 없애놔가지고 제가 설정을 잠시만 좀 조작을 해볼게요. 화면 비우기 확대 및 여기 있다. J 저장. 자, 이렇게 얘인데 이 풀 플레이트가 손상은 티가 안 나네. 그 아무튼 풀 플레이트를 그 룩이 너무 예뻐가지고 황금이라서 그 자벨마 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찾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으뜸 방어구 십오 방어에 뭐 십오 내구도 붙은 으뜸이나 준으뜸 방어력만 십오 붙은 거, 이 정도만 붙어도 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저, 저, 제 캐릭도 이제 스탠다드에서 키우는 자벨, 자벨마가 딱 저 루브를 끼고 있거든요. 예쁩니다. 예뻐서 그렇게 끼시는 분들도 있으셔서, 어, 십오 방상짜리가 나왔다면은 그냥 뭐 버리지 말고 모았다가 창고에 두셨다가 그 거래방, 트레이드방 같은 데서 혹은, 어, 사이트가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올려놓으시면은 천천히 뭐 급하게 팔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올려놓으시면은 언젠가는 네, 팔릴 것 같습니다. 팔립니다. 오, 작은 부적이 오랜만에 났습니다. 하나, 둘, 셋. 이힘. 자, 골드보다는 낫겠죠. 자, 동굴은 필요 없고. 자, 매장지를 찾아서, 자, 드디어 매장지를 왔습니다.
죽은 자를 심는 것이
어디 있어? 와, 여기 있구나. 오, 얘를 왜 못 봤지? 자, 이렇게 해서 핏빛, 핏빛, 네, 자매단의 매장지 퀘스트 완료를 했고요.
핏빛 까만 네 시대는 끝났다.
자, 바로, 아, 스토니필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 분, 오 분 영상은 너무 짧은, 짧은 것 같아서 공간이동도 조금 남아있고, 경험에서 나이스. 이런 거는 꼭 건드려줘야죠. 경험에서는 무조건 건드려줘야 됩니다. 이 경험에서가 이제 경험에서가 아니라 경험에서가 맞나? 리니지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아무튼 이 경험에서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배 정도 경험치를 더 주거든요, 추가로. 그래서 있으시면은 바로 건드시면 됩니다. 자, 일단 뭐 대충대충 잡으면서 진행을 좀 할게요. 어차피 저희 최종 목적은, 어, 헬 졸업까지는 가야 되니까 디아블로 런을 할 정도의, 네, 액트 포까지는 가줘야지 재밌을 것 같거든요. 템도 죽는. 물론 이 악몽 난이도 말고 지옥 난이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 난이도까지는 최대한 빨리 가는 걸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안전빵을 위해서 레벨도 좀 올리고요. 라카니슈 어디 갔니? 라카니슈. 아, 배틀다트를 줬네요. 저랑은 상관없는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빨리 그냥 포기하고, 자, 일단은 waypoint를 찾으려고 하는데 안 나오네요. 레벨이 올랐으니까 일단 힘을 좀 백십칠까지 좀 찍고, 어, 화산도 좀 찍고, 한 바퀴를 돈 것 같은데 waypoint가 안 나옵니다. 지나쳤나? 자, 그러면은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가면서 가보지 못했었던 스킬멜 고급, 아, 십오 방상이 안 나왔네요.
자, 왠지 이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어휴, 마나 충전. 이것이, 오, 경험의 신단. 네, 경험의 서가 아니네요. 경험의 신단이네요. 어, 여기 있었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있는 걸 못 봤네요. 자, 일단은, 에, 지하 통로를 통해서 다크우드로 어둠 숲으로 좀, 아, 진행을 할게요. 그래야지 나무를 구하고, 어, 데커드 케인도 구할 수가 있죠. 오, 왜 이렇게 빨라? 아, 템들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고딕 플레이. 어우, 뭐, 번-, 번개 이런 게, 오, 바로 죽었어. 자, 열심히 길을 찾는데, 길을 너무 못 찾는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아, 그래도 생각보다 너무 세서, 고딕 하나 먹어볼까? 삼짜리네. 어, 생각보다 너무 세서 지금 그렇게 썩 어렵진 않습니다. 아직 노멀 액트 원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힘 아직까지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오, 경험의 신단이 너무 잘 나오네요. 근데 왜 입구를 못 찾겠지? 보통 저 어둠의 지하통로 이 층 가는 것에 가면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와, 어둠 통로의 모든 지도의 모든 맵을 다 켜보는 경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네요. 이번엔 있겠지. 제발. 와, 제발. 와. 자, 일단 왜 왔으니까 오늘 영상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겠지만 한번 다크워드 웨이와 예, 나무 퀘스트, 데커드 케인을 구하는 퀘스트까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찾았습니다. 보통 이 나무 옆으로 waypoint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오, 이거 아프다. 물약은 무조건 풀로 에너지를 채우는 걸로. 중간이동까지 있는데, 어, M룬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먹었고요. 자, 일단 waypoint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둠 숲의 경우는 이 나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waypoint를 찾아야지 좋을 텐데. 네, 찾았습니다.
아,
자, 일단 바위 벌판으로 가서 데커드 케인만 바로 구해서 영상을 종료할게요. 야, 길 찾기가 이렇게 어려운 캐릭터가 있다니.
모든 도시가 맞이하는 데커드 케인, 어서 떠나시오.
자, 이렇게 해서 데커드 케인을 구출을 했습니다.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나.
자, 데커드 케인을 구출해서 아키라에게 말을 걸면은 퀘스트가 종료되고 반지를 하나 얻습니다.
그대는.
아, 네, 어, 괜찮은 명중과 민첩과 독저항. 지금 당장 얘보단 낫네요. 매찬이 붙어 있어서 일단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또 쓸모가 있으니까는 또 창고에 갖다 넣어놓고, 자, 일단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퀘스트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